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구의회 문턱을 넘지 못했던 서구청장 공약 사업들이 의회를 통과하면서 사업 추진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서구는 논란이 됐던 송도 스포츠센터 운영비와 의료 알앤디 클러스터 부지 매입비를 확보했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남부권 관문공항으로 위상을 확고히 다지고 부산의 항공산업 발전을 이끌기 위해선 관련 산업 인재 육성이 절실합니다. 우리 동네 착한 가게 시간, 오늘은 중구 중앙동의 가성비 좋은 소고기집과 사하구의 국수가게를 소개합니다. 일제강점기 우리 고유의 풍속을 주제로 한 전시회가 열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서구는 의료관광특구 활성화를 위해 의료 알앤디 클러스터 조성을 구청장 핵심 공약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실한 사업 계획 등으로 번번이 의회 문턱을 넘지 못해왔는데요. 의회가 알앤디 클러스터 부지 매입비 등 쟁점이 됐던 예산들을 통과시키면서 사업 추진이 가능해졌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서구는 예산 문제로 구의회와 계속된 마찰을 빚어왔습니다. 송도 스포츠센터 논란을 비롯해 공한수 구청장의 공약 사업 예산들이 대부분 삭감됐기 때문입니다. 구청은 같은 내용의 예산안을 의회에 다시 제출했고 의회는 예산 전액 또는 상당 부분을 삭감하는 식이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임시회 본회의에 추경 예산안이 다시 상정됐습니다. 올해만 네 번째 추경입니다.
이전에 충분히 검토하여 삭감한 예산을 또다시 편성하여 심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서구청 개청 이래 연말에 있을 결산 추경까지 포함하면 한 해에 다섯 번의 예산안 편성이라는 전에 없던 경우가.
이번 회기에도 예산 삭감 분위기는 감돌았지만 의회는 제출된 예산안들을 통과시켰습니다. 부실 운영으로 지난 칠월 삭감됐던 송도 스포츠센터 예산 일억 오천육백만 원이 통과돼 직원 인건비와 운영비에 숨통이 트였고 러닝머신 열네 대 모두를 교체할 팔천사백만 원을 추가 확보했습니다.
부족한 자료 제시에도 불구하고 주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대승적인 차원에서 위원들 간의 심도 있는 심사 끝에 예산을 통과시켰습니다.
두 차례 삭감됐던 의료 알앤디 클러스터 부지 매입비 오십오억 원도 통과됐습니다. 서구는 의료관광특구 핵심 시설로 의료 알앤디 클러스터를 조성해 의료기업 백 개를 유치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부지 매입 후 필요한 예산은 건축비 등 삼백오십억 원. 얼만큼의 기업이 유치될지도 관건입니다.
향후에 건축비 확보, 입주기업 모집, 운영관리 등에 있어서는 차질 없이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번 추경 예산에는 전통시장 수산물에 대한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방사능 측정기 구입비가 포함됐고 생활이 어려운 육십오 세 이상 암 환자에게 의료비를 지원하는 조례도 함께 통과됐습니다. 한편 서구의회는 이날 본회의를 통해 십일월 삼십일부터 진행될 서구 행정사무감사 일정을 확정지었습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남북권 관문공항으로 위상을 확고히 다지고 부산의 항공산업 발전을 이끌기 위해서는 관련 산업 인재 육성이 필요한데요. 항공산업 수요에 대응하기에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김윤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의 한 대학교입니다. 모의 비행장치를 이용해 기본 조작 훈련과 이착륙, 야간 비행 등 훈련이 가능합니다. 조종사가 되기 위해 본격적인 비행 훈련을 받는 예비 조종사들입니다. 실제 지역 항공산업체에서 필요한 인력을 양성하며 항공산업을 이끌 인재를 키우고 있습니다. 동남권에서 유일하게 항공 전문 인력 양성에 나서고 있는 곳입니다.
어, 인천공항 같은 경우에는 한 칠십 개 이상의 항공사가 이제 취항했던 뭐 기록이 있을 거야, 코로나 전에. 그러면은 우리 가덕신공항이 완성이 됐을 때는 개항하고 나면 저는 아무리 취항을 안 해도 한 오십 개 항공사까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가덕신공항 개항할 때, 예, 이, 어, 제대로, 어, 준비된 학생들이 이제 채용도 될 수 있고, 또 현재 있는 학생들도 미리미리.
부산시가 가덕도 신공항 관련 산업 청사진 중 하나로 항공 분야 인재 육성을 내세우고 있지만 아직 역부족입니다. 남부권 관문공항 영구 용역이 마무리되는 내년 이후에나 방향성이 제시될 예정입니다.
용역 기간이 내년 십일월까지로 지금 나와 있어서, 그러니까 신공항과 연계한 산업, 육성 산업군, 그 다음에 장거리 전략 노선 개발 전략, 뭐 그 다음에 지역 항공사의 발전 전략 이런 것이 같이 한번 검토가 되는 부분입니다.
가덕 신공항 조기 개항에 맞춰 부산이 직접 양성한 인재를 선제적으로 투입하기엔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통합 저비용 항공사 본사 부산 유치 등 가덕 신공항을 거점으로 하는 항공사 확보도 절실하다고 주장합니다.
공항이 또 잘 되기 위해서는 에어부산 좋은 항공사가 분명히 존재를 해야 되고, 이런, 어, 거점 항공사를 향토기업으로 남겨서 우리 부산이 갖고 있어야 되고, 필요하다면 다른 항공사 하나 더 유치를 해야 됩니다. 어, 또 외국의 항공사도 여기를 거점 항공사, 허브로 쓸 수 있는 그런 항공사도 유치로 해야 되거든요.
부산형 항공산업의 현재와 미래가 달린 가덕도 신공항. 부산이 키운 항공 전문 인재들이 부산에 살며 지역 항공산업을 이끌어갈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우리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기획된 코너 우리 동네 착한 가게 시간입니다. 오늘은 직장인들이 많이 찾는다는 중구의 한 고깃집과 사하구의 국수집을 소개합니다.
오랜만에 저녁 식당을 찾았습니다. 중구 중앙동의 한 골목길 한 고깃집. 조금 늦었더니 대기줄을 탑니다. 직장인들에게 맛집으로 소문났다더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게 메뉴를 보니 입이 떡 벌어집니다. 한우 특수 부위가 구천 원, 미국산 살치살이 칠천 원입니다. 예사롭지 않아 보이는 두툼한 불판에 고기를 구우니 타지 않고 먹음직스럽게 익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먹은 후 다들 주문해 먹는 라면. 고기 구운 불판 위에 물을 붓고 끓으면 라면을 넣고 여기다 남은 고기까지 넣으면 소고기 라면 완성. 탱글탱글한 면발에 고기까지 얹으니 개눈 감추듯 입속으로 사라집니다. 참 여기 주인장은 혼자서 음식 장만이며 식탁 정리까지 다해 바빠 보입니다. 그래도 라면은 직접 조리해주니 물 조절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영업시간은 오후 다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랍니다. 다음 소개할 곳은 사하구 화단동의 국수가게입니다. 최근 착한 가격 업소로 지정됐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주문판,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기본 멸치국수는 오천 원, 밀면이 육천 원입니다. 여기에 국밥도 있고 돈가스에다 김밥과 만두, 떡볶이까지 이것저것 맛보고 싶으면 세트 메뉴도 있으니 골라 주문하면 됩니다. 기본 멸치국수와 김치말이 온국수, 그리고 치즈 돈가스를 주문합니다. 국수면은 생면이라는데 중간 정도 굵기에 부드러운 식감입니다. 돈가스도 익숙한 그 맛입니다. 매운 어묵김밥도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기본 속재료에 어묵이 반 넘게 들어있고 김밥 크기도 제법 큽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자리가 꽉 차는 이 가게. 최근 영업시간을 줄여 오전 열한 시부터 자정까지 문을 연답니다. 그리고 월요일은 쉰다고 하네요. 끝으로 시청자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일이 있습니다. 우리 동네 착한 가게가 추석 명절을 맞아 특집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된 착한 가게 중 기억에 남는 가게들을 찾아가 보고 또 촬영 뒷얘기도 전해드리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우리 동네 착한 가게 김석진입니다.
부산 도심 하천에서 실종과 사망 사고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갑작스런 폭우로 불어난 물에 하천을 걷던 시민이 휩쓸렸는데 벌써 두 명째입니다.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지난 칠월 십일일 사상구 학장천, 하천물이 소방대원 허리 위까지 차올랐습니다. 갑자기 쏟아진 비에 하천 수위가 높아지자 하천을 걷고 있던 육십 대 여성 두 명 가운데 한 명은 구조됐지만 한 명은 실종됐습니다. 두 달 가까이 수색 작업이 이어졌지만 실종된 여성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 금정구 온천천, 부산 대표 도심 하천인 이곳에서도 비슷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부산에는 많은 양의 비가 내렸는데 온천천을 걷던 오십 대 여성이 하천물에 휩쓸린 겁니다. 이 여성 실종된 지 사흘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두 사고 모두 도심 하천에서 발생한 사고로 갑작스럽게 내린 비에 미처 대피하지 못해 발생했습니다. 최근 두 달 사이 도심에서 발생한 고립 사건은 다섯 건으로 이 중 두 건은 인명피해로 이어졌습니다. 하천 인근 시민들은 비가 많이 내릴 경우 하천 출입 통제 등 안전관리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예상되면 요즘에는 이래갖고 막아갖고 관리를 하고 있던데 뭐 그런 정도 하면 안 되겠어요.
하천 수위가 올라갈 경우 뒤늦게 위험을 알아차려도 대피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비가 온다 할 때는 저 입구를 사람들이 못 들어가도록 좀 막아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막힌 데는 있고 지금 안 막힌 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입구에서는 못 들어가게끔.
한편 부산시는 내년 이월까지 온천천 등 주요 하천에 비상 대피용 사다리 서른여덟 개를 설치하겠다며 비폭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일제강점기 일본은 우리 고유의 풍속을 왜곡하고 그들의 풍속을 따르도록 강요하기도 했는데요. 당시에 우리 풍속을 주제로 한 전시회가 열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립일제강제동원역사관에서 마련한 기획전시 일상의 풍속전입니다. 주제인 일상이란 단어는 제국주의 일본이 만들고자 했던 조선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원래 일상은 every life, everyday life라는 뜻으로 어, 한 일자에 항상 상자를 쓰는데 지금 한자를 보면 코끼리 상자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저희가 이번에 전시를 기획하면서 만든 조어인데 이 조어의 경우 일제가 당시 조선에 만들고자 했던 모습, 형상들을 조금 표현하고 싶어서.
이번 전시는 세 개의 소주제로 구성됐습니다. 우리 고유의 풍속을 보여주고 이를 바꾸려는 일제의 모습과 지키려는 우리의 모습 등입니다. 먼저 풍속도가 그려진 병풍과 장기판 등 놀이도구를 통해 고유 풍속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진 전시실은 좀 더 어두운 분위기를 연출해 일제 식민지 시대의 모습을 반영했습니다. 일본인 사학자가 쓴 조선의 향토 오락은 풍속 말살 정책을 위한 연구도서로 쓰여졌습니다. 유리 원판으로 된 사진기로 찍은 엽서는 우리의 풍속을 원시적이고 야만적으로 보는 일제의 시각이 담겨 있습니다. 일제는 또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들에게 연인이 만들어준 천인침이라는 것을 만들어 그들의 풍속을 우리에게 강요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문화를 우리 것으로 변모시키고 지키려 애썼습니다.
일제강점기의 아픔이 유족들 그리고 특수 일부의 과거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 모두의 아픔이었다라는 걸 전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당시 일상을 살아가던 조선인들에게 일제강점기의 아픔은 굉장히 모두에게 크나큰 아픔이었고 우리의 일상을 파괴하는 것이었다라는 걸 좀 전달하고 싶어서.
일제강점기 일상을 살아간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엿볼 수 있는 일상의 풍속전은 십이월 십일까지 전시되며 월요일과 추석 당일에는 휴관하고 무료 관람할 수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블록체인 기술하면 떠오르는 자산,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가상화폐인 비트코인인데요. 부산시가 모든 가치 있는 자산을 블록체인 기술로 디지털 자산화에 거래하는 부산 디지털 자산거래소 설립에 구체적인 계획을 내놨습니다. 거래소 설립을 시작으로 블록체인 산업을 부산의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성장시킬 청사진도 제시했는데요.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디지털 자산거래소가 베일을 벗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거래소 설립 추진위원회가 출범한 지 십 개월 만에 부산시에서 디지털 자산거래소 설립의 구체적인 방향성을 제시한 겁니다. 원자재와 귀금속, 지적재산권 등을 토큰화해 거래하는 사 세대 블록체인 거래소를 만들겠다는 것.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모든 가치 있는 자산을 토큰화한 후 작은 단위로 나눠 이십사 시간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는 기능이 핵심입니다. 거래소가 설립되면 디지털 자산을 개인 지갑으로 옮겨 실제 일상생활 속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가 실물에 갖고 있는 모든 자산이 블록체인으로 인해서 디지털 증표화가 되어지면 그게 등기부등본 같은 효력을 지니기 때문에 굉장히 손쉽게 이십사 시간 안전하고 편리하게 거래될 수 있는 세상이 오는 거죠. 또 뭐 특별하게 이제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나는 가치 있다고 하면 거래되는 세상이 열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산시는 정부의 규제에서 자유로운 상품 영역부터 디지털 자산 거래를 시작하고 거래 지원 대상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부산 디지털 자산 거래소는 분권형 거버넌스를 표방합니다. 민간 주도 거래소와 달리 예탁 결제와 상장평가, 시장 감시 기능을 각각 별도 기구로 분리하고 상호 견제를 통해 투자자를 보호하는 장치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부산시는 시월 중순부터 거래소 사업자 선정을 위한 공모 절차를 추진해 올해 안에 거래소 법인을 출범시킬 계획입니다. 시는 거래소 설립을 시작으로 부산시를 블록체인 기술을 선도하는 최첨단 도시로 만들겠다며 블록체인 청사진도 제시했습니다. 부산 블록체인 산업 발전을 지원하는 펀드를 조성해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성장시켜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부산시를 블록체인 규제 자유특구에서 글로벌 혁신특구로 승격시키기 위해 중기부 등 관련 부처와 협의해 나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디지털 대전환 흐름에 맞춰 부산시가 진정한 글로벌 금융 허브로 거듭나겠다는 원대한 청사진이기도 합니다. 부산이 테스트베드이자 수출의 전초기지로서 블록체인 산업을 조선 반도체를 잇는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키워나가겠습니다.
전 세계 디지털 자산 시장 규모는 약 이천삼백조 원, 백 퍼센트 민간 자본으로 설립되는 부산 디지털 자산 거래소의 승패, 역량 있는 민간 기업이 얼마나 많이 참여하느냐에 따라 판가름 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
부산시가 부산의 건축과 도시 디자인 혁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동안은 계획 없이 무분별하게 도시가 형성됐다면 앞으로는 종합적인 도시 건축 계획을 통해 도시 디자인이 곧 부산의 정체성이 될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건데요. 파격적인 규제 완화 정책도 포함됐습니다. 보도에 안수민 기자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다닥다닥 지어진 집들이 모여 자생적으로 형성된 마을. 무분별하게 지어진 고층 건물과 성냥갑 아파트들. 부산시는 이 같은 도시 디자인이 지역 발전을 제약하고 있다며 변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세계적인 창의혁신 도시는 모두가 그 도시의 정체성을 대변하는 매력적인 건축물과 도시의 활력을 불어넣을 개방적 공간, 도시의 부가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사회문화적인 컨텐츠를 통해서 조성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건축, 디자인 혁신 정책을 통해 도시 경쟁력을 높이겠다는 구상입니다. 우선 천편일률적인 성냥갑 아파트 도시를 벗어나기 위해 건축법 적용을 완화합니다. 창의적인 건축물을 짓겠다고 하면 높이나 건축물 간 거리, 건폐율, 용적률 등의 규제를 받지 않도록 혜택을 제공하는 겁니다. 특별 건축구역도 지정합니다.
공모를 통한 시범사업 지정과 세계적 건축가의 기획 설계 등을 통해 건폐율 배제, 높이 완화와 함께 용적률도 법정 용적률의 백이십 퍼센트까지 제공하겠습니다.
시내 각 지역의 개성에 맞춰 건축물 높이와 자재, 색채, 가로경관, 공공디자인 등 도시건축 마스터플랜을 수립합니다. 특히 해운대와 화명, 가덕 지역에 우선적으로 국제 설계 공모를 추진해 부산의 경관 미래상을 만들 계획입니다. 공공디자인을 강화하기 위해 도시 미관을 해치는 간판이나 도로변 시설을 최대한 줄이고 매년 세 곳씩 디자인 특화 거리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부산형 아파트 디자인을 개발해 보급하고 오래된 도시 색채 계획도 재정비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시는 정책 추진을 위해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총괄 디자이너를 위촉하고 경관 심의와 디자인 자문 기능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안수민입니다.
서구가 대한민국 지방자치단체 행정대상에서 종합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서구는 산복도로 고지대와 저지대를 연결하는 모노레일 조성 등 산복도로 수직 이음축 구축과 생활권역 지역 공동체 활성화 사업 등을 통한 주민 정주 환경 개선 사업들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사상구의 우수 공립고와 기숙형 중학교 설립이 추진됩니다. 학교가 들어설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은 엄궁동 동궁초등학교 인근 부지 이만 사천여 평으로 이르면 이천이십칠 년 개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상구에 설립되는 공립고는 특화 프로그램을 개설하고 기숙형 중학교는 기숙사를 별도로 세워 방과 후 학교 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부산시 교육청 아침 체인지 사업이 교육부 주관 적극행정 우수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등교 후 수업에 앞서 다양한 신체 활동을 통해 기초 체력과 학생들 간의 연대감을 높이는 아침 체인지는 학교 현장 참여도가 높게 나타나고 타시도 교육청의 벤치마킹이 잇따르는 등 전국적인 관심을 받아 교육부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